검토한 뒤 조만간 김 씨를 불러 조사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손영입니다.
프리랜서 기자 김모 씨에 대한 폭행과 협박 의혹을 받고 있는 손석희 JTBC 대표이사가 지난 주말에 경찰에 출석했습니다. 경찰은 19시간 넘는 고강도 조사를 마치고 새벽 2시가 넘어서야 돌려보냈는데요. 자세한 이야기 취재기자 연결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우준 기자.
네, 사회부입니다.
자, 경찰이 주말 손석희 대표를 소환하면서 본격적인 수사에 들어갔습니다. 상당히 긴 시간 동안 조사를 했군요.
네, 그렇습니다. 손석희 대표가 서울 마포경찰서에 출석한 건 지난 16일 토요일 아침 7시 40분쯤이었습니다. 프리랜서 기자 49살 김모 씨를 폭행하고 협박했다는 의혹과 관련해 조사를 받기 위해서였는데요. 경찰은 손 대표도 김 씨를 공갈미수와 협박 혐의로 고소한 만큼 두 사람을 둘러싼 모든 의혹을 규명하기 위해 고강도 조사를 벌였습니다.
7,900원 쉬고 통해서 되는 거야?
토요일 아침 7시 40분에 시작한 조사는 일요일 새벽 2시를 넘기면서 19시간 가까이 진행됐습니다. 조사를 마치고 나온 손 대표의 표정은 덤덤했습니다. 장시간의 조사에도 불구하고 손 대표는 여유를 보였지만 관련 내용을 묻는 말에는 답변을 아꼈습니다.
모든 혐의를 전면 부인하신 겁니까?
사실이 곧 밝혀지겠죠.
이후 손 대표가 차량을 타고 경찰서를 나가려고 할 때 취재진과 보수단체 회원들 수십 명이 한꺼번에 뒤엉키기도 했습니다. 앞서 보수단체 유튜버들은 손 대표가 조사를 받을 때 경찰서를 찾아와 생방송을 진행하면서 소란을 빚기도 했습니다.
자, 이번 사건 폭행 신고에서 시작이 됐습니다. 사건이 좀 갈수록 복잡해지는 양상이죠.
네, 그렇습니다. 프리랜서 기자 49살 김모 씨가 지난달 10일 마포구 상암동의 한 주점에서 손석희 대표에게 폭행을 당했다고 신고한 게 사건의 발단입니다. 이후 김 씨는 손 대표가 자신과 연루된 과천 교통사고에 대한 기사를 막고 회유하려고 채용을 제안했고 이를 거절하자 폭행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손 대표는 김 씨가 불법적으로 취업을 청탁했으나 뜻대로 되지 않자 오히려 자신을 협박한 것이라고 반박하며 김 씨를 공갈미수와 협박 혐의로 고소했습니다. 이에 맞서 김 씨도 허위사실 유포 혐의로 손 대표를 검찰에 맞고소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장기정 자유청년연합 대표는 김 씨의 주장을 근거로 손 대표를 횡령과 배임 혐의로 고발했습니다.
자, 그런데요, 다른 보수단체가 손 대표를 오늘 또 고발했다고요?
그러면 내가 10년 이상 집을 가고 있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유연대 등 세계 보수단체가 조금 전 마포경찰서에 손 대표를 고발했습니다. 모든 의혹의 시작점인 과천 교통사고와 관련된 뺑소니 혐의입니다. 교통사고와 관련해서는 이미 앞선 고발과 고소 등과 연관된 만큼 이 혐의 자체에 대해서는 이미 경찰 조사가 진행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와, 이 버스는 거의 시원시원해요. 지금 느낌이 시원시원해.
이와 함께 손 대표에 대한 소환 조사가 시작된 만큼 주된 인사인 프리랜서 기자 김 씨에 대한 조사도 곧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관련해 경찰은 최대한 이른 시일 안에 불러서 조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사회부에서 YTN 김우준입니다.
벌써 여기 양주에 도착했어. 양주를 지나가고 있어요.
폭행과 배임 등의 혐의로 고소고발된 손석희 JTBC 대표가 19시간 동안 경찰 조사를 받고 귀가했습니다.
봐봐, 양주시를 지나가고 있어요.
사실이 곧 밝혀질 것이다 라는 말을 남겼는데요. 경찰은 손 대표에게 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하는 프리랜서 기자도 조만간 소환할 예정입니다. 김진호 기자입니다.
손석희 JTBC 대표가 경찰서를 나서고 있습니다. 어제 아침 7시 40분 경찰에 출석한 지 19시간 만입니다.
양주 톨게이트를 지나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손 대표는 포토라인에서도 간결하고 명료했습니다.
모든 혐의를 전면 부인하신 겁니까?
사실이 곧 밝혀지겠죠.
손 대표의 폭행과 배임 등의 의혹은 지난달 10일 상암동의 한 일식 주점에서 촉발됐습니다. 술자리를 함께한 프리랜서 기자 김웅 씨가 손 대표에게 맞았다고 경찰에 신고한 겁니다. 김 씨는 손 대표가 연루된 교통사고의 기사화를 막기 위해 손 대표가 JTBC 기자 채용을 제안했으나 자신이 거절하자 폭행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렇지만 손 대표는 불법적인 취업 청탁을 한 건 오히려 김 씨라면서 김 씨를 공갈미수와 협박 혐의로 검찰에 고소했습니다. 그러자 이번엔 김 씨가 손 대표를 폭행치상과 협박, 명예훼손 혐의로 맞고소했습니다. 손 대표는 또 장기정 자유청년연합 대표로부터도 배임 혐의로 고발당했습니다. 폭행 사건이 알려지는 것을 막으려고 김 씨에게 용역 사업을 제안한 행위가 배임이라는 겁니다. 경찰은 손 대표에